지역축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될 Myhomeground. Myhomeground라는 플랫폼을 제시하기 앞서 저는 하나의 축제 프로그램을 가정해 보았습니다. 모 지역 A 축제에서는 특산물 판매 부스와 푸드트럭들이 화려한 행렬을 이룹니다. 한켠에서는 공연 무대가 마련돼 유명 가수의 공연을 보러 온 관광객들로 북적입니다. 밤이 되자 불꽃놀이와 퍼레이드를 진행하면서 이 축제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나 A 축제로 특정짓지 않더라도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축제 현장입니다. 이와 비슷한 유형의 축제는 전국적으로 범람하고 있습니다. 지역 축제는 2019년 기준으로 하루에 2.4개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축제가 열리고 있지만 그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를 묻는다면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가요? 한 지역에서 열리는 축제 수가 많아지고 있지만 대부분 차별성 없는 축제만 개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축제에 참가해보면 주제와 장소만 다를 뿐 포맷은 획일화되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독창성을 보여주지 못하는 축제는 그저 상품 판매만으로 변질되며 일회성 행사로 남게 됩니다. 즉 축제의 본질이 왜곡되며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 부족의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또한 2020년 코로나 팬데믹은 우리의 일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SNS 속 일상에서 차지하는 축제 관련 키워드 역시 2019년에 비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여행 언급량은 약 1649만 건에서 43.9% 줄어든 약 925만 건, 축제 언급량은 약 214만 건에서 약 107만 건으로 49.8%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SNS상에서도 지역 축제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정적인 키워드가 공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축제 산업의 이해관계자 역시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축제 산업의 중추에 있는 기획사 및 운영사들이 심각한 재정적 문제를 겪고 있으며 축제 공연 예술인은 대부분의 축제들이 취소되면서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이 무대를 잃고 교류 기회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상인들이 축제를 통해 지역 특산물을 홍보하고 판매하는 창구로 활용하던 기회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축제가 취소되면서 지역 경제의 위협을 맞이하게 되었고 방문객 및 지역 주민 역시 축제를 통한 사회적 교류 및 여가 기회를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위기 상황 속 축제는 취소 및 일정을 무기한 연기하였고 온라인을 통해 비대면 방식으로 축제를 지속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그라운드의 사전적 정의는 본거지입니다. 자신이 몸담고 있는 곳으로 고향, 직장, 살고 있는 동네 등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Myhomeground는 축제를 위한 플랫폼으로 문화예술인의 일자리 제공과 교류 기회 확대, 그리고 지역 주민 간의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기 위한 목적에서 기획하였습니다. 그럼 Myhomeground 플랫폼의 구체적인 실행 방안에 대해 4단계로 걸쳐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홈그라운드 맛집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입니다. 각기에서 활동하는 문화예술인이 등장하여 홈그라운드의 맛집을 탐방하고 그 지역 문화 및 특산품 관련한 콘텐츠를 기획합니다. 실행 방법은 이러합니다. 자체 플랫폼 라이브 방송 또는 다중 화상 연결을 통해 진행하며 실시간 소통 그리고 축제 홍보를 목적으로 합니다. 두 번째, 미디어 파사드 및 프로젝션 매핑 기법을 활용한 공연을 개최하는 것입니다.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지역 관광명소 외벽 전체에 LED 조명을 설치하거나 프로젝터를 통해 대형 스크린으로 구현합니다. 이는 독특한 외관과 형형색색으로 변화하는 것이 특징으로 다양한 문화예술 콘텐츠를 선보일 수 있습니다. 공연을 활용한 구체적인 실행 방법은 이렇습니다. 지역 관광 명소 무대와 함께하는 드라이브 스루 공연을 개최합니다. 실제로 그것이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시각적인 착시 효과를 주어 차내에서도 주체적인 공연 관람이 가능하게 합니다. 이처럼 관광 명소는 문화예술인의 홈그라운드인 무대가 되고 증강현실, 홀로그램 등 첨단 기술을 동원하여 퍼포먼스의 현장감을 더합니다. 플랫폼 라이브 방송을 통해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현장이 전달되어 시간과 물리적 한계를 탈피합니다. 비대면 공연을 대면처럼 구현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 SNS를 활용한 해시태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축제를 방문하고 참여한 인증 사진과 함께 자신의 홈그라운드 일상이 담긴 게시글을 공유합니다. 해시태그를 통해 SNS상으로 빠르게 확산되어 지역 축제에 대한 호기심을 유도합니다. 네 번째, 플랫폼 온라인 마켓을 개최합니다. 앞서 이벤트를 통해 시민과 외국인의 이용률을 높이고 온라인 판매 방식을 활용하여 특산물 소비 촉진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비대면 라이프가 중요한 시점에서 Myhomeground는 다양한 기대 효과를 불러옵니다. 전 지역의 일상 공간을 무대로 변화시켜 공연, 예술 콘텐츠를 시민들에게 제공합니다. 단순한 일회성 축제가 되지 않도록 지역의 특수성과 축제의 정체성을 강화하여 경쟁력을 이끕니다. 라이브 방송을 통해 시간과 물리적 한계를 탈피하여 전 세계 한류 팬들을 하나로 만듭니다. 시민과 외국 이용자들의 능동적인 참여를 이끌어 온라인 마켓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최종적으로 이러한 디지털 뉴딜은 새로운 수익 구조로 창출되어 코로나로 인해 주춤했던 문화예술계의 발전을 도와줍니다.